닭고기와 구운 채소가 어우러져 근사한 파티 요리로 손색없는 치킨 양파링 스테이크. 재료를 살펴볼까요? 닭고기 정육과 양파를 비롯한 각종 채소, 양념으로는 소금, 후추, 흑설탕, 간장, 굴소스, 고추기름, 다진 마늘이 필요하고요. 텐더 소스 재료로 마요네즈와 두 종류의 머스타드, 꿀과 식초를 준비해주세요. 잘 씻은 닭고기는 칼집을 내어 생강술로 잡내를 잡아주고요. 간장, 굴소스, 고추기름에 다진 마늘, 흑설탕과 소금, 후추를 한 꼬집씩 넣은 양념장에 닭고기를 충분히 재워주세요. 잘 달군 팬에 앞뒤로 골고루 구워준 다음 쿠킹 오일로 감싸두면 맛이 더 좋아집니다. 준비한 채소는 널찍하게 편을 썰어 그릴팬에 구워주세요. 다음으로 텐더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 마요네즈 반 컵에 머스타드와 whole grain 머스타드를 넣고 꿀, 식초, 소금, 후추 약간을 잘 섞어 곁들이면 누구나 좋아하는 닭고기의 근사한 변신, 치킨 양파링 스테이크 완성입니다.